저희 오늘 테레비 나와요. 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여의도에 와 있습니다. 저 뒤에 국회의사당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여의도에 온 이유는 바로 KBS 교육 아닌데 뭐지? <laughs> KBS 국민방송 <laughs> 그냥 나가기 위해서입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오늘 또 출연하는 방송은 바로 무엇?
그녀들의 여유만만입니다.
네, 또 그녀들의 여유만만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풀지 못했던 그런 비공개 영상이 공개되니까요. 본방도 사수하세요. 저희는 지금 그래서 촬영에 가는 길입니다. 밝은 색상에 남방도 입고 메이크업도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깔끔한 모습으로 열심히 촬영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열심히 외웠는데 대사를 다 까먹어서 아마 거의 애드리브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오늘 떠나갈 곳은
<laughs> 그럼 이제 가보죠.
그러면 가보시죠. 고고!
기분이 무척 좋아 보이네.
지금 바로 버거킹을 먹었거든요. 지금 버거킹 먹다가 조금의 사고가 있을 뻔했어요. 옆 테이블에서 갑자기 그 컵을 쏟으신 거예요. 그래서 재민이가 갑자기 확 해가지고 겨우 남방이 안 젖었어요. 거기 콜라 묻었으면 오늘 방송 못 나갈 뻔했는데 다행히 무사히 방송에 나갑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갈 곳은 바로 저쪽에 있는 KBS인데요. 같이 가보시죠. 네.
오늘은 무슨 주제로 얘기하는 거야?
오늘은 뉴질랜드 트레킹에 대해서 얘기해 봅니다.
그래요?
트레킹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바쁜 도시에서 빠르게 달리다 보면 무언가 놓치게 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느린 걸음으로 자연을 걷다 보면 그동안 보이지 않던 풍경과 작은 동물들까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트레킹을 하면 좀 더 풍성한 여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트레킹을 합니다. 우와, 완벽했어.
<laughs> 몇 했어?
완벽했어. 처음으로 완벽했어. 지금까지 연습한 거지.
<laughs> 네. 전 그래서 지금 여의도에서 걸어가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야, 자기네 연습 안 해도 되나 봐?
<laughs>
Yes 쿨 FM입니다.
저렇게 밖에서 라디오 방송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laughs> H.O.T도 보고, 그치?
<laughs> 아, 여기야?
여기 있네, 여긴 것 같은데?
여기다. 일단 먼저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신분증을 반납하고 신분증을 주면 이런 걸 주네요.
저 지금 메이크업 받았습니다.
지금 대기실에 들어왔어요.
네, 그런데 지금 일단 이제 맹 연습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안녕하세요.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이거 좋다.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잼송부입니다.
대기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테이블이 있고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촬영 들어가면 저기서 볼 수도 있어요. 촬영은 4시부터니까 아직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두 번째 오니까 어때?
전에는 너무 떨려서 덜덜덜덜 떨었는데 오늘의 2분동만 잘하면 영상에서 하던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조명 앞에 서면 다시 또 덜덜덜덜 떨겠죠? <laughs> 맞아요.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한 30명 앞에서 얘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좀 많이 떨릴 것 같아요. 그래도 심호흡을 하고 안녕하세요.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잼송부입니다.
그 말만 잘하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잼송부입니다.
<laughs> 조금만 하루 종일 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만해, 그만해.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대기실에 오면 이렇게 과자가 있어요. 칙촉. 자기 뭐 먹을 거야?
식초 당이 떨어지니까.
칙촉. 맛있어?
안녕하세요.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잼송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둘이서 전 세계를 여행 중인 잼송부부입니다.
연습은 잘 되고 있어?
완벽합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네요. 그냥 화장실 가요.
대기실에서는 지금 촬영 중인 강성태님 방송을 볼 수 있어요. 저희 촬영 때면 여기서 이제 저희 촬영하는 장면이 나와요. 네.
네, 저희는 무사히 촬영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저번 촬영보다 조금 덜 떨린 것 같아요. 확실히 두 번째다 보니까 좀 떨림이 덜하네요. 그래서 PD님도 조금 자연스럽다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딱 들어가니까 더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생각이 나는 것보다 차라리 생각이 안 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 작가 태원준님이랑 방송인 블레어 씨 그리고 여러 아나운서 분들까지 같이 뵈니까 더 떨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방송 무사히 마쳐서 다행입니다.
네.
방송은 5월 10일 금요일 오전 9시 40분에 방송되니까요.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마 웃으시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방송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서울에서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